처음 본 거 아닌데. 어?
나 처음 본데, 임마들.
어?
처음 봐.
처음 보나?
응.
시골에서 어디서 많이 보는데, 그거.
내가 뭐 시골 사람이 아닌데, 뭐. 이런 거 신기하다, 이거.
밤 되면 있잖아.
응.
다 이제 붙어놓잖아.
응.
그래, 참, 근데 어디서 많이, 많이 달라붙는데, 매미하고 뭐, 뭐, 날라붙는다.
여하튼 지금 뭘 옮기고 있는 게고, 근데. 똥이가 저게 변이가 뭐고, 저거. 그걸 막 들고 나르네.
응?
응, 저 봐봐. 이거 봐봐. 두 명이 붙, 두 마리 붙어가지고 막 흙을 막 굴린대, 굴리.
그러면 그 새, 동굴인데.
그럼 색동굴이야, 이거, 이거. 봐, 저 굴린대 봐라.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그럼 새똥굴이다. 그럼 새똥굴이다. 굴리면 새, 새똥굴인데, 내가 알기로는. 그러고 있더만. 내가 아는 새똥굴이는 이, 이, 이런 색이 알고 있잖아.
시커먼 해, 원래.
어, 시꺼먼 색인데.
근데 이 진흙을 모아서 어디를 굴리고 있는 기고? 집으로 들어가겠지?
그러시겠지. 음, 본래 이름 모르겠다. 새똥을 까만데 까만색만 하고 있는데.
오씨, 놀래라, 막.
어?
나는 막, 말만 날라떠는 소리만 들어도 막 경계를 한다.
그 침을 해갖고 흙을 모락모락 만드네.
응. 그래가지고 집을 옮긴다, 맞지? 자기 영역으로, 맞지?
음.
이 아들은 뭐 사람을 별로 안, 싫어하진 않네.
이거 맞긴 맞네. 요, 세실 있네, 세실. 세실 있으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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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습하네. 꼭대기 다, 다.
다음에 절로 넘어와야 되나?
또, 집 앞, 그 뭐, 한 바퀴, 무슨 한 바퀴 하면, 다음에 올라올 때 오래. 어차피 유치원 저 하나 나왔으니까 이제. 영상 전에 와갖고, 보고. 아니, 내년에 꽃송이도 따고 있겠네. 희망 보인다. 어. 하나 더 다른 보람 있네.
아, 모기야. 모기가 많아. 동영상 못 찍겠어.